먼저 렌즈를 닫고 구도를 맞추고 밝기를 조정하세요. 이 세 가지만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잠깐, 지금 렌즈 한번 보세요. 지문 묻은 그 상태론 찍어도 안 나옵니다. 결과, 선명도 향상, 색감 복구. 구도가 어렵다고? 격자 그리드만 켜도 팔십 점은 먹고 들어갑니다. 여자친구 사진 핵심은 비율입니다. 먼저 발끝을 화면 하단에 딱 주세요 남기고 폰을 살짝 기울이세요. 아이 사진은 위에서 찍지 마세요. 무릎을 꿇어야 세상이 보입니다. 실내에서는 스튜디오 조명보다 창가의 부드러운 자연광이 제격입니다. 위치 선정도 중요하죠. 화면이 어둡나요? 손가락 하나로 화사함을 만드세요. 이제 햇님 아이콘을 올려 밝기를 조절하세요. 분위기 메이킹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감입니다. 자연스러운 표정을 유도하고 개면 완벽합니다. 찍을 때 망쳤어도 포기 마세요. 수정만 맞춰도 살아납니다. 그리고 빛 필터를 적용해 따뜻한 색감으로 바꿔보죠. 결국 사진은 기록이 아니라 사랑의 순간을 담는 거예요. 이 세 가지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